우려가 더 싫겠네.
자유한국당의 지금 당원 구조라는 게 영남 당원이 워낙 많고 또 그 영남 당원은 친박 성향이 강하고 또 60대 이상의 고령층 당원들이 많거든요.
네네네. 음. 네네네.
그런 분들이 쏠림 현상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홍준표 전 대표가 뭐 레밍 뭐 신드롬이라고 뭐 그렇게 이제 말씀하셨던데.
그러니까 이제 한번 이렇게 브레이크를 거는 거죠. 이 홍 대표도 자기가 이제 어떤 희망사항이
근데
예.
있으니까.
친박에 갇히는 순간 저부터 대통령은 안 됩니다.
음.
문제는 친박 말고 밑천이 있냐 이거예요.
아하.
이 밑천을 버리고 광야로 나가자니 새로운 밑천이 없고 여기다 갇혀있자니 새로운 지지층들이 유입이 안 되고, 그러니까 일종의 딜레마에 빠져 있는 거거든요.
어. 음. 음.
이걸 잘 풀어내는 게 정치예요, 사실은.
근데 이제 쉽게 생각하면 밑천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 확장성을 가지면 되는데 그게 쉽지 않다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다음에 해방 이후 우리 보수가 만드는 인물 중에 가장 나이스하다 그럴까요? 멋있는 사람이 이회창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이회창 전 대법관 멋있잖아요.
예, 예.
개혁 성향도 좀 있었고 올곧기도 하고 강단도 좀 있고 이런 분이었는데 그분도 사실은 이 화보를 못 넘었잖아요, 사실은.
음. 음. 음.
법관 출신들이 갖는 한계가 좀 있거든요. 특히 이분도 이제 공안 출신이기 때문에 정치 문법에 적응하기가 저는 쉽지 않아 보여요, 저는. 그래서 본인이 뭐 페북에는 이 비판과 질책도 당연히 감당해야 되겠다, 자신의 몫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던데, 요즘 그 스카이캐슬에 보면 김세영이라는 분이 왜 염정아 씨한테 하는 말 있잖아요.
다 감수하시겠다는 뜻이냐고 물었습니다, 어머니.
제가 지금 묻고 싶은 거예요. 과연 감수할 수 있겠느냐? 그거 안 될 거다 저는 생각하고, 그래서 당대표 되고 나서 용도 폐기될 가능성이 좀 있죠.
용도 폐기요?
<laughs> 아니, 태어나자마자 사망 선고하면 되겠어?
진작에 태어나신 분이에요, 지금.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고
그래도 뭐 아무래도 여권 쪽에서 좀 신경 쓸 수밖에
그러니까 이게 지금 신경
전혀,
없는.
쓴다는 건데.
예.
전혀 저는 그분이 계속 나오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면이 있어요. 이게 그렇죠.
네.
여권의 입장에서는 친박의 대표로 한정이 되면 상대하기 제일 편할 수도 있겠죠.
음. 네네네. 음.